그어 그렇게 지사게 자, 자 이제부터 음, 이제부터는 공부 어, 지속적인 공부를 할 것이고 세상에 없는 어, 조금 더 뒤는 에 세상에 없는 여러분들이 상당 기법을 여러분들이 터득을 하게 될듯인데 이제 조만간에 타로 카드도 출시가 되고 이제 어? 교육원들이 서울과 경기도는 교육원들이 이제 미리 썼기 때문에 이제부터 타로카드 출시하는 그 시점부터 본격적인 공부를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천부경 타로카드 교육 프로그램을 지금부터, 어, 간략하게 소개를 할게요. 자, 그동안에 이제 준비해가지고, 자, 여기에 경기교육원을, 우리는 어떻게 수지라 했지? 자, 수지, 구, 수지. 경기을 수지에 오픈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정원장이 오픈을 하는데 전화번호 한번 풀어봐요. 010-2951-2951-6515. 응? 자, 수원, 수원 분당, 수원 분당 경기도 쪽에서는 이쪽으로 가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자, 서울 쪽에 있는 사람들은 서울교육원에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어, 교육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그 일정들이 여기에 이제 정해져가 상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혹시 뭐 시간이 없으면 교육이 선생님이 왔다 갔다 하면서 좀 교육 훈련 좀잘시키 봐요. 우리 <laughs> 원장님 훈련 잘시키 갖고 자. 그러면 우리 천북의 타로카드 교육을 이제 진행하는데, 여기는 우리가 필요한 부분들이 있다. 그죠? 지금 여러분들이 하는 것은... 강사 교육이지만은, 지금은 강사를 양성하는 교육이고, 그제? 양성하는 교육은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상급 타로카드 상담사를 배출을 하기 위해서요. 그러면 직접 얘기해드고 타로카드 샵에서 우리는 어떻게 상담을 바로 직접 할수 있는 사람을 뭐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이론적으로 이렇게 장대한 논리, 이거 필요 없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단 어떻게, 단두 달만 되면 바로 이기가가지고판 펴가지고 바로 막 돌리는 거예요돈 받고. 돈, 눈 많이 받지 말고. 단계적 일을 받고. 자, 어, 뭐, 텐트도 있고, 점포도 있고, 뭐, 다 있으니까. 자, 상금 상가 사라는 것은 우리는 어떻게, 해? 바로 실전에서 상담을 할수 있는 여러분들이 자격훈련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동안에 뭐 하, 공부를 해가지고 공부를 해가지고 0년을 하고 몇 년을 해가지고 상담하러 간다. 어기는 이야기하지만 <laughs> 여러분 단2 개월만 바짝 하고 가는 거예요. 나머지 이론 교육은 유튜브라 다자 이런 상담 상담사 자격증은 지금 현재, 본격적으로는 어떻게, 서울교육원과 경기교육원, 그 다음에 대전, 부산에서만 진행을 하게 되겠지, 그지? 네 군데만 하는데, 이 서울 쪽이 집중이니까 서울하고 경기교육원에서 열심히 공부시키, 공부하시면 공부 돼요, ,이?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아, 한 명만 놓고 또 교육 못 하잖아, 요그더 서울하고 이쪽으로. 좀 다른데 지방에 있는 사람 어쩔 수 없다. 서울로 가서 당분간은 서울에 가서 교육하는 게 지방에서는 하면 하나 고그 교육 못 하잖아, 그죠? 그래서 뭐하니까 전부 다 어떻게 서울 교육원에 가서 전화하고 경기 교육원에 가서는 합 교육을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급 삼사 교육은 정식적으로는 5월 1일, 5월 1일부터 우리가 본격 강좌를 진행하도록 그래 스케줄을. 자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한달반 정도, 그지? 한달반 정도 남았지 여러분들은 지금 벌써 한3 개월 정도 교육해 왔잖아, 그지? 그리고 이 가정에서는 상급 상담사 가정에서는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것은 이가 갈길 필요도 없어요. 그 교육 대상이 되지도 않기 때문에. 자, 그래서 상담사, 상담사 교육하는데 여기서는 우리는 기본 교육이 있다. 그래서. 이 교육비. 교육비를 많이 받았으면 좋겠지만은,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 교육비에 대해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한번 보자고요. 10만원씩, 10만원씩 2년을 내면, 여러분들 돈은 얼마일까? 10만원에서, 10만원에 2년씩 내면, 뭐, 240만원, 경비하고, 시간 소모하고, 이런 거 계산하면, 여러분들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여기, 단 2개월 만에 모든 것이 다 끝나본다, 이런 거다. 바로 상담을 할수 있는 거죠남머 숙달되는 거다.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숙달되는 자, 그래서 이 교육비를 우리는 55만원으로 하겠다. 그치? 대폭 체일 하는 거요 대폭체일 자 여기에 우리가 필요한 이 교제와 타로카드는 별도다 그쵸? 이 교제를 교제와 타로카드는 별개인데 타로카드는 이론만 가지고 이것을 훌륭한 상담사가 되기는 그다지 쉽지를 않아요. 그래서 약간의 그런 부분들이 필요를 하게 되는 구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점차적으로 이런 이론 교육을 필요를 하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는 카드가 있어. 자이 카드는 새롭게 출시가 되니까 아마 3, 4월 중순되면 인자 놓겠지. 4월 중순에 인자 출시가 되면. 출시가 되게 되면 여러분들이 5월 1일부터 정식 교육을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천부경. 자, 이거는 책입니다. 자, 천부경 타로 카더 길라잡이라는 책인데, 이것이 한 400페이지가 훨씬 좀 넘어갈지도 모르겠어요. 천부경 타로카드 기자생입니다 타로카드의 정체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심리, 심리 상담사, 심리를 풀수 있는 그 과정의 이론들이 처음 다 여기 포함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강분미한 이론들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자, 이책한 권이면 대학에서도 한 1년 분 가르쳐야 되는 겁니다. 1년 분, 1년 동안. 그 정도의 책이 이제 같이 첨부가 되어 있고, 세 번째는 우리는 인간의 정신 상태가 흐리멍텅한 사람인데는 타로카드 하게 되면 사기치는 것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정신 상태를 올바르게 갖춰야 되기 때문에 이 브레인 미션, 이 브레인 미션 명상법 책하고 이세 가지를 공부를 강사가 되려 하면 앞으로 이거는 지금은 우리 상담사지만은 이 상담사 가정을 그치 가지고 강사가 될다 하면 이것을 두 개를 다 뛰고 오라는 거다 최근 정신 상태를 그지 그의 주식 교육 교육 프로그램 이 내용은 자기가 스스로 터득을 하고 이 카드는 강사 교육과 상담사 교육이 따로 있으니까 이? 그래서 이 강사 교육을 진행하고 있 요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타로 타로 카드 가격하고 이래 갖고, 뭐, 몇만 원 가겠지, 뭐, 많게는 좀될 거고, 그래서 이거는 가격 그대로, 자, 여기에 있는 것은 교재가 따라 나가서 공부하는 것이고, 이 교육할 때는 여러분들이 특별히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교재가 있어요. 별도로, 비매품입니다. 자, 이비매품은 교육용으로 만들어진 비매품을 여러분들이 타로 운세상담법, 타로 운세상담법을 규정하여서 교육 프로그램 속에서 이런 것을 추진해 나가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이것이 우리는 8주의 완성을 하는 거예요. 8주의 완성. 그래서, 일주에는 뭐하고, 이주에는 뭐하고, 삼주에는 뭐하고, 이 프로그램이 딱 짜여있어요. 나머지는 특강을, 그 사람들이 넣가한 번씩, 이렇게 세부적인 특강을 진행을 하긴 하게 될것 같아요. 자, 그래서 상금상경사는이 상검, 브랜미션 명상법과 타로카드, 이거는 강사가 달락하면 이거 이 공부하고 오고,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이거는 내용들이 참더 첨부되어 있으니까, 타로 우리가 상담을 하게 되게 되면 기초적인 지식이 많이 있잖아요. 여기는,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들이 트토까지 다들 있다 하토 수투, 수투, 하토 트럼프 이런 것까지 다들 어 있어 여기 여기 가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유니버스 카드도 여기다 다들 있다. 그래 자기 정해져야 될거아 카드, 카드하고 가 자, 어. 체크하고. 어, 그래서 카드가는 종적으로 아주 안 됐기 때문에 아, 아마 한 7, 8만원 선에서 결정될 것 전부 다 몽땅. 될것같아요 아, 이거좀다 몽땅다. 자, 이거는, 이거는 교육생들인데 무료로 제공되는 것이고, 너무, 여기까지 받으라고 하면 좀 그렇잖아, 그지 <laughs> 자, 그래서, 이 5월 1일부터 정식적으로, 여기 전화하면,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게 될거예요 그래서, 괜히, 이제 한 사람 이렇게 교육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다, 며말 그치? 자, 그래서, 이 교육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진행을 하게 될거예요 자, 궁금한 거. 음. 저거 탈옥학을 길잡이 하고 명상법을 응. 개개인이 책복을 해야 되는 거요 아, 이거는 자기가 알아서 공부하면 돼. 어, 지금 이거는 지금. 아주 철두철미하게 상시하게 철미해 놨기 때문에 자기가 집에서 공부하는 거. 이거는 자기가 실력을 쌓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 그럼 명상법도 책복가 혼자 해야 되는 아, 그거는 뭐할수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으니까 그냥 가서 보시면 돼요. 자신이 아 이거는 어 상담하는 가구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렇게 내가 참고삼아 알아야 될 부분들이라 그 참고 삼아 이기 때문에 이것을 가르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관계 없고 나 네, 이거는 나중에 다음에 이거 배워 오는 사람들 지금 한 사람은 여러가지 공부를 해 갖고 가기 는 때문에 자 이것을 이것을 우리는 8주에 완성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되어 있어요 그렇게 실전이에요, 실전 실전 그래서 이결만 하게 되게 되면 바로 상담이 가능할 수 있도록. 근데 이게 대전 지하상가 가가지고 거기서 바로 어느 사람하고 붙어보자. 그러니까 그 가서 무조건 물 붙어봐. 무조건 백전 백성이다. 그런데 여기 오늘부터 배우는 영원풀이까지 한게 가민만 하게 되게 되면 이 사람들은 그냥 돈에 대한 이 가치를 완전히 상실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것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하고, 자, 그래서 타로카드는 5월 1일부터 정식 개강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울에서 우리 저 뭐고, 우리 길기 선생님하고 인선 선생님하고 여기 에 이제 우리 강사 요원들이 이제 여기에 서울교육원과 경기교육원에서 본격적으로 강사를 진행하고, 여기서 강사 선생님들은 이 시간이 뭐 매주 매일 이렇게 복잡하면 모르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저 문화센터를 가고 저 만일 심리학과 이런 데서 나는 이런 과에서김인 교수를 준다면 가고 뭐 평생교육원에서 오락하면 여러분들 가지 마십시오 가가지고 대래 그 아무 돈도 안 되고 그 아무 소용도 없어요. 평생 교육에서 오락하면 절대 가지 말고, 아예 문화센터에 가서 사람들인데, 봉사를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 분야로 갈수 있는 사람들은 함께 또 공부해 가는 그런 방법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인데, 교인겸 교수를 준다고 생각하면, 요건을 달면, 이 사단법인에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가학권 뭐, 그 실외같은 뭐 이렇게, 이렇게 찍찍찍찍 하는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안 그래도 여러분들 충분히 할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데 가서 시간 소모시키고 어, 논민대 시기실투 그런 데 가게 되면 온갖 시기실투들이 많을 거예요. 이? 여러분들도 지금 나가는 게 처음에는 난간이 조금 있을 거야. 내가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자기들 방패 마이를할것 같으니까. 그러면 욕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터세부터 시작해갖고 온갖 새들이 잡새들이 막 날아들거니까 여기에 여러분들 실력으로 대적하는 거예요. 실력으로 그리고 여기 가르치면 일단은 응. 일반 일반 다로 가도 천막 옆에 갔다갔다 갔다 응. 만들어놔야 되는 거죠. 응. 응. 그래야지 그게. 응. 그런데 너무 심하게 하면 시기 질투 이 때문에 우리는 그냥 차근차근 초고 초반에는 차근차근 양성시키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자기가 부족하면 또 배우고 가, 가가지고 그 사람들이 있는 사람들이 필쳐가면 되니까 우리가 굳이 너무 이렇게 확산 초기에는 이렇게 너무 안 가도 될것 같다. 조준박살안 음, 하고 서서히. 자, 그래서 이런 가정인데 이 돈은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하게 되게 되면 얼마나 산 가격인지 모를 것이다. 왜들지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면, 55만 원에 내가 상담을 해갖고 돈을 받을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주는 것이 55만 원이다. 이게, 어디서 그런 일이 있겠노? 그래서, 여러분들은 부가적인 교육은, 어, 여러분들이 시간 날때 하고, 정규 가정은 8주 가정을 해서 두달 안에 무조건 배출하는 겁니다. 그래서 배출한 사람들은, 이게 협회에 정식적으로 자기가 등록돼가지고, 강사로 갈 사람은 협회 등록 안 하면 전부 다 탈락이다. 협회가 운영이 안 되는데 그지? 대표는 자율적으로 하는 것이지 뭐회사서 하는 것도 아니고 자율에 의해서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정식적으로 해가지고 이것이 나중에 우리가 이제 일자리 창출의 목적에 의해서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길을 터으면 좋겠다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힘을 합쳐갖고자 이직이 있는데 혼자서 힘들게 시작하면 왔다 갔다 하면서도 또 돕고 해야 돼요, 강사들은. 이제 이 협회의 추측은 강사 요원들이 추측을 해서 가는 거예요. 일반 사람이 할 수가 없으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로 전화해보게 되면 5월 1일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교육을 할수 있겠죠. 자, 그런데 지방에서는 부산 같은 데는 최소한도로한 5명 이상은 와야 안 되겠네. 그치? 할 것이고. 대전도 이거 뭐한 최소한 5명 이상은 와야 안 되겠네. 그죠? 그래서 못하는 거야. 시간이 안 맞아서. 그래서 서울에 집중적으로 당분간은 서울 경기 쪽에서 집중적으로 어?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해 나간다고 생각하고 여기 오시는 분 나중에는 여러분들 상담은 타로 가다 갖고 완벽하게 이길 수 있는 어느 누구와도 대, 경쟁을 해서 이겨낼 수 있는 실력을 갖추는 거야. 예 집에 가서 잠좀자기 자야 되고 또 가다가 아까 매그로 어떻게 저, 엄둔대 귀신들이 오갖고, 나를 해꾸질하고, 막, 뺏, 데고갈라고 하게 되면 가지 말고, 이? 그래야, 반짝반짝 해갖고, 이것이, 가다보게 되면, 올한 해만 진행이 되게 되면, 상황은 굉장히 달라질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 쫙 주의해야 될 것은 문화센터는 자유롭게 가더라도, 당분간은, 평생 교육에는 절대 가지 마라. 그리고, 내가 실력이 자신이 있어갖고, 김민교수를 주면 가라. 그래서 이 그때는 이거 갖고 길라잡이 갖고 1년 코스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1년 코스로 진행하는 거예요. 네. 자, 그때는 우리는 어떻게 기본적인 상담 운세상담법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있으면 여러분들이 추가로 교육하기 지에 심리상담법 그 다음에 영혼 운명풀이법 이 타로카드로 이세 가지를 응? 통합적으로 가고 그 다음에 부가적으로 숫자 연산법 시스템까지 여러분들 하게 되게 되면 학교 가서도 매년 음 자기 과목을 영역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잖아요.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우리 식사를 하고 나중에 공부를 진행하도록 할게요.